여기서 브레이킹을 하고 각도를 줄이고. 오! 오!
<laughs> 괜찮아? 아이고, 신이 뭐야?
뭐 나가?
저 뭘 뽀사먹어?
저 밑에 down tube 가드.
우와, 오늘 리뷰 끝. <laughs> 잘하고 있어, 정신.
아이고, 큰일 날 뻔했다.
오, 잘 살렸네요.
보호도 해야 된다, 그냥. 또 잘못 들어왔어.
아니, 그냥 그대로 일자로 오면 괜찮은데, 그러니까 절로 간다니까.
아이고.
그러니까 저기서 브레이킹을 해보니까 멈칫해버리는 거예요. 그냥 타놓으면 되는데.
저 돌에 올라갔잖아. 올라가서도 그냥 와버리면 되는 거야.
아따, 장난 아니다. 원선아.
괜찮습니다.
괜찮아?
네.
괜찮아. 아, 괜찮아, 괜찮아.
무리했다가
<laughs>
생겼나봐요.
어머. 오, 야, 야. 클릭. 안 들어가.